하루 종일 아이스크림만 먹고 월 700만원 받는 직업이 있다고? 바로 아이스크림 맛 개발자. 새로운 맛을 창조하는 달콤한 꿈의 직업이에요. 주요 업무로는 하루 50에서 100개의 아이스크림 시식, 새로운 맛 조합과 레시피 개발, 소비자 취향 분석과 트렌드 연구, 계절별, 타겟별 맛 기획, 수입과 근무 환경, 월급 500에서 1000만원, 해외 유명 브랜드 1500만원 이상, 롯데, 빙그레, 하겐다즈 등 대기업 소속, 전 세계 아이스크림 공장 출장, 개발하는 맛의 세계, 클래식 바닐라, 초콜릿의 새로운 변주, 퓨전, 딸기 치즈케이크, 흑임자 라떼, 시즌 한정, 수박, 복숭아, 단풍 맛, 글로벌, 각 나라별 로컬 맛 개발. 생각보다 힘든 이유. 하루 종일 먹어도 살 못 찌게 관리 필요. 당분 과다로 입맛마비 현상. 계절 상관없이 겨울에도 아이스크림. 실패작도 끝까지 먹어야 하는 고통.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맛. 과학과 창의력으로 만들어진 달콤한 예술이에요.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맛 있으신가요? 더 궁금한 직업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